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과 천셴 선수의 바둑이고요. 박정환 구단의 흑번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이 바둑은 딱 박정환 구단이 이제 실리로 두겠다 이런 게 딱 의지가 느껴지는데, 뭐 삼삼 판 것도 그렇고요. 뭐 귀에 이제 이쪽을 차지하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상변 쪽도 이게 아마 이렇게 키우는 것보다는 지금 뭐 그냥 이렇게 실리로 변신을 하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천셴 선수가 이제 바로 움직였는데요. 요거 이제 박정환 구단이 실리로 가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렇게 급한 자리는 아닌데 일단 집을 챙겨두고, 예, 실리로 가지 못하도록 딱 말뚝을 박았습니다. 박정환 구단이 이제 실리로 가면은 피곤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도 바로 여기 쳐들어가서 이쪽에서 이제 하변에서 전투가 불붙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이제 입구자를 두고 한 칸 뛰었고요. 요새 많이 두는 눈목자 행마죠. 그러니까 입구자를 두고 이렇게 씌워서 백두 점을 압박을 합니다. 뭐 또 어쩔 수 없고요. 한 칸을 띄었고, 그러니까 붙이고 이렇게 이제 끊었는데, 이거는 모양을 정리하겠다 이거죠. 이걸 이제 게을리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흑이 두면은요, 이렇게 백이 붙여가지고 이 두 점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붙이고 젖히니까 끊었고요. 단수 치고 빠지고, 자, 이렇게 틀어 막아가지고 일단 천셴 선수가 안정을 취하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서로 쉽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본격적인 싸움을 하진 않는 거고 눈싸움만 열심히 하고 있다 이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한 칸 뛰어서 또 상변의 흑 모양을 키우기 시작하는데 백이 바짝 저공비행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도 뭐 천셴 선수가 이제 슬슬 뭔가 움직임이 있으니까 공격을 시작했죠. 지금 늘 백이 느는 거는 흑은 어차피 이쪽으로 날아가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는 충분하다 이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치받고 따냈고요. 침착하게 모양을 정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후수로 넘어가라 이런 건데, 자, 이게 천셴 선수가 어차피 여기는 공격이 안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도 일단 실리를 챙깁니다. 그러니까 두 기사가 다 뭐 지금 이 바둑은 이제 많이 싸울 것처럼 이렇게 폼은 잡지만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눈싸움만 열심히 하고 있다. 예, 으르렁, 으르렁만 거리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삭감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바둑이 비교적 이제 굉장히 빨리 둡니다. 두 기사. 박정환 구단은 한 판 한 판을 둬도 이제 천천히 두는 기사인데, 뭔가 이 천셴 선수는 확실히 박정환 구단을 끌어오르게 하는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박정환 구단 붙였고요. 젖히니까 이렇게 젖힙니다. 뭐 늘면은 이거 당장 이 석점을 잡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백도 당연히 후퇴를 하고 이렇게 이제 붙여가지고 끊었는데, 그냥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둬달라 이거예요. 이건 뭐 이런 거 두고 잡아두면은, 야, 이게 뭐가 있냐면은 뭐 이렇게 둬가지고요. 흑이 깔끔하게 정리할 수도 있고, 사실 여기서 이제 수만 놓고 보면 요거 뭐 단수 치면은, 물론 이제 이거는 손해여서 별로 흑이 이렇게 둘 것 같지 않은데, 만약 백이 이어준다면 대박이 터지죠. 그래서 백은 이제 받아줘야 되는데 입구자로 달렸고요. 이렇게 이제 단수 쳐서 흑 한 점을 잡았습니다. 그러자 이제 박정환 구단이 여기 이렇게 젖혀가지고 또 이제 실리를 또 챙겨요. 이게 뭐냐면은 이으면 이제 백이 이렇게 끊고 단수 치면 늘고 끊으면 이제 늘어서 요 형태는 흑이 안 됩니다. 뭐 계속해서 이제 수상전을 하려고 해도 뭐 이거 흑이 잡혔죠. 그런데 이제 붙이고 들여다보고 이었습니다. 이제 따내고 이렇게 끊었는데요. 만약에 백이 이걸 잇는다 그러면 이어가지고 이 백도를 전부 잡으러 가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따내니까 끊었고 계속해서 이제 백이 밀어붙입니다. 또 한 칸을 이렇게 뛰었는데 어쨌거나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이 됐다. 이게 되면은 뭐 지금의 형세, 지금의 형세, 이 백이 약하기 때문에 흑이 괜 할만하죠. 지금은 백은 여기 스무 집에 스물네, 스물다섯, 서른, 서른둘, 마흔, 한 마흔일곱 집 정도 되고 십, 십오, 이십 집은 여기만 한 열, 스물다섯 집 정도 되고요. 여기서 적당히 집이 나고 여기도 얼마간의 집은 있으니까 흑이 충분한 형세입니다. 일단 박정환 구단은 소박하게, 예, 전체 공격보다는 이 한 점만 이제 끊어 잡겠다. 이렇게 하-, 두니까 이제 천센이 후퇴를 했고요. 박정환 구단도 최근 슬럼프이기 때문에 이 바둑은 좀 신중하게 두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붙였고 또 젖혔습니다. 이제 귀에서 사는 뭐 뒷맛을 남겨두겠다 이런 거죠. 이건 뭐 골-, 어렵게 두는 게 아니라 단수 치고 이렇게 이제 막아가지고 <coughs> 여기는 어쨌든 뭐 나중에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뒷맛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천센 선수가 이제 날일자로 달렸네요. 또 여기가 크다 이건가요? 열둘, 열일곱, 열여덟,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네, 스물, 스물다섯, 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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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흔, 오십, 백집이 오십 집 강이고 흑이 여기가 얼마나 이제 집이 나느냐 이것입니다. 음, 근데 만약 박정환 구단이 바둑이 안 좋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늘어서 뭔가 백의 공격을 엿보면서 내 집을 지키는 수를 둘 것 같은데 여기를 밀었어요. 이거는 뭔가 백 모양을 이제 지키게 해주는 이런 이적수라고 하죠. 소위 말하는 잘 안 둬주는 수인데 이렇게 두는 거는 뭔가 그만큼 이 바둑의 형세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다. 박정환 구단. 이런 의도로 해석이 됩니다. 자, 김대성님, 유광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은 뭐 일단 급한 쪽은 박정환 구단이 아니라 천셴 선수로 보여지고요. 일단 여기를 거의 숨도 안 쉬고 두었어요. 이거는 뭔가, 그쵸? 마음의 여유가 사라졌다. 시간 공격을 하겠다 이거죠. 시간 공격을. <clears throat> 어쨌거나 박정환 구단이 두는 판은 확실히 인기가 많습니다. 백이 한 칸을 뛰니까 이제 흑이 차분히 늘어두었고, 열둘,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둘, 서른, 서른다섯, 마흔, 마흔다섯, 쉰, 쉰 두 집. 그 다음 백이 한 점 딱 따냈고요. 뭐 흑은 이걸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흑이 여기를 막고 뭐 이런 식으로. 아, 아예 안 받았어요. 저쪽이 크다. 이거 상대가 전혀 상대가 생각지 못하는 곳을 두네요. 저거는 뭐냐면 이제 백이 언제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손을 뺀 거거든요. 사, 육, 팔, 십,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십이, 십, 십이, 십사, 십이, 사, 육, 팔, 십, 십팔. 여기가 흑집이 대략 열여덟 집 정도 되고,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열여덟. 아, 그거를 빵 때립니까? 이게 그럼 흑집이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육, 팔, 십, 이십, 삼십, 삼십삼, 삼십오, 사십, 사십이, 사십사, 사십오, 육십. 흑집이 대략 육십, 삼십 정도 나고요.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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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오, 칠십육이 나는데, 백이 지금 이거 열, 열다섯, 열일곱, 열여섯, 열여섯, 스물넷, 서른, 마흔, 쉰, 쉰다섯, 육십. 반면 열 집 정도 박정환 구단이 좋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상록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셴 선수가 굉장히 어린 기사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정확한 나이 어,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예, 일단 어? 어, 귀를 이었나요? 어, 저기 어, 저게 뭐 잡아주면 어차피 끊는 게 남아있어가지고 생각보다 크기가 작다 이런 건가요? 요 귀가 이제 박정환 구단이 이런 식으로 둘 때는 확실히 승부에 대한 이제 자신감이 생겼다 이런 건데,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닙니다. 지금 뭐 반면 열집이라고 하면은 이게 워낙 속기 바둑이기 때문에 시간이 넉넉한 바둑에서는 이제 차분하게 생각하면서 두어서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아직 좀 빈 곳이 많아요. 빈 공간이 많습니다. 일단 박정환 구단이 요새 약간 뭔가 폼이, 그쵸, 신진서 구단에게 그 엘, 어쨌든 진 다음부터 좀 살짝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그 전 하세베 우승한 다음부터죠. 국내 기사들한테 여러 판 져가지고 좀 많이 당황을 했다. 예. 그리고 신진서 구단은 지질 않고 있는데 일단 흑이 꾹 밀어두었고요. 여덟, 아홉, 열 젖히고, 예, 요거 이제 이렇게 틀어 이어야죠. 십, 십오, 이십, 이십사, 삼십, 한 오십, 오십팔, 한 백집이 육십 집 정도. 사, 육, 팔, 십, 십, 사, 육, 팔, 십. 단수치고요. 뭐 있고 이 다음에 어디를 두냐 이건데 요렇게 둡니까? 음. 자, 방에 계신 분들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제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빨간색으로 구독 표시 보이시죠? 예, 밑에. 자, 여덟 집. 지금은 진짜 열일곱, 스물, 서른, 마흔, 쉰, 쉰여덟. 야, 지금은 이제 박정환 구단의 눈부신 끝내 마무리만 나오면은, 예, 마무리의 박정환 아니겠습니까? 이게 또 이 선수들이 한 판으로 끝내진 않아요. 여러 판 두죠. 예. 오늘만 날이냐 이러면서 뭐 두기 시작하면 이제 여러 판 두는데, 예, 박정환 구단과 천셴 선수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두는 것 같아요. 박정환 구단이. 예, 일단 뭐 막아야 되고요. 뭐 단수 한 방 통 치고 여기를 끊어갑니까? 중앙 쪽을? 예, 단수 한 방 통 쳤고요. 이거 뭐 백이 따내야죠. 이 따내야 되는데 이때 흑이 이렇게 끊어가가지고 이거는 뭐 아주 기분 좋게, 음, 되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요. 이거는 뭡니까? 거기 단수 치는 거는 시간 연장책이죠. 이거는. 예, 이럴 때 이제 또 흑이 저걸 따내서 승부로 가는 것도 있는데 뭔가 그렇게까지 둘 것 같지는 않다 이거죠. 지금 단수 친 거는 눈치껏. 예, 뭔가 천셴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변화가 일어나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아, 예, 따냈습니다. 박정환 구단 노타임으로 끊어버리네요. 그 회심의 노림이었던 것 같은데 저게 천라지망에 지금 백이 걸린 갇힌 것 같습니다. 예, 요거 단수 치면은 늘고요. 밀면은 또 요렇게 늘어버립니다. 요거 두면은 밀면은 젖히고, 음, 아, 거기를 젖힙니까? 오, 그거는 양선수인가요? 이거를 이제 흑이 손을 뺀다. 그러면은 백이 여기를 두겠다는 것 같아요. 끊으면은 요렇게 두고요. 이으면 단수치고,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요거 두면 이제 계속해서, 오, 박정환 구단 늘었어요. 야, 할 테면 해봐라 이거죠. 너 수 낼 수 있으면 내봐라. 어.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들여다보고 뭐 끄는 다음에 이런 식으로 붙여서, 어? 이건 뭐 그냥 수 아닙니까? 근데 이걸 그 이거를 먼저 두면은 요렇게 받을 것 같네요. 뭐 이 정도로. 예, 실전도 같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수는 무조건 나는 자리인데, 어, 이십, 이십칠, 삼십, 삼십오, 삼십육, 삼십구, 사십사, 이십사, 육십, 육십, 육십칠. 저기 상당히 많이 깨지나요? 육십칠까지 나오는데 백집이. 이게 중앙에 이제 집이 얼마나 붙느냐. 음, 끊고 한 칸 뛰고 따내고 단수 쳤습니다. 십칠 집. 반면에 쪽은 이, 사, 육, 팔, 십, 십육, 이십사, 십팔, 삼십, 삼십이, 삼십사, 사십, 사십오, 오십, 오십오, 육십, 육십, 육십사. 한 지금 여기를 제외하면, 중앙을 제외하면은 딱 호각인 것 같아요. 중앙에서 흑이 얼마나 집이 나느냐, 이것이 예, 이 바둑에서 이제 흑이 중앙만큼 약간 유리한 것 같은데, 사실 흑이 그렇게 저게 완벽한 건 아니어가지고 뭐 끊기면은 이제 죽는 것도 있고, 그래서 또 백선수고 일단 찌르고 맞고, 예, 이거는 시간 연장책이죠. 근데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저걸 두네요. <clears throat> 설마 이 선수가 여기를 선수해가지고 나중에 이 흑도를 놓고 따내게 하는 뭐 이런 걸 하려는 건 아니겠죠. 그거 너무 먼 훗날 이야기입니다. 어이? 그거는 큰가요 지금? 야, 그거는 작아 보이는데 지금 중앙이 시급한 것 같은데, 야, 그게 큽니까? 거기는 진짜 동의를 못 하겠는데? 사실 지금 흑이 이거를 패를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 패 들어가면은 이건 흑이 패감이 없다 이건가? 예, 아, 그냥 다 받아주네요. 어, 그쵸. 저거 받는 거는 일리가 있어요. 흑이 이은 다음에 백이 손 빼면 이렇게 단수 치고요. 끼우고 단수 치고 따를 때 이렇게 두는 게 있습니다.
아, 먼저, 아, 그것까지. 이, 그래서 흑이 이걸 두면 이제 백이 이거를 이제 활용하고 손을 뺄까봐 박정환 구단 일단 보내기 번트를 한번 된 거고요. 야, 이거면은 자, 여기서 어떻게 둘지. 그냥 박정환 구단이 차분하게 참아두고 두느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니면 다른 곳을 두느냐. 어, 단수 치고 일단 천천히 쪼이기를 시작합니다. 이거 뭐 개가 바둑이 되는데, 이제 열둘, 열네, 열세, 열둘. 지금 바둑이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박정환 구단이 좋은 정도? 음. 정말 박정환 구단 바둑 두면은 프로 구단들도, 예, 프로 기사들도 그냥 다 들어와서 보고 있어요. 단수 치면이 있고요. 어쨌든 박정환 구단이 한 판 한 판 두는 게 다 이런, 음, 팔십구, 이십, 이십육. 예, 틀어 막았습니다. 십, 이십, 이십육, 이십칠, 삼십, 삼십삼, 삼십사, 오십, 오십오, 육십. 예, 드디어 여길 막으니까 드디어, 드디어 폭파로 왔네요. 자, 저길 막았는데 폭파로 왔다. 근데 지금 여기 흙이 먼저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거 가면은. 이거 가, 이런 거 가는 것도 굉장히 요, 요렇게 막으면 이제, 그쵸? 이 백은 사란이야 이거예요. 지금 박정환 구단이 한 칸을 띄웠습니다. 그러니까 따내고, 어? 이거를 흙이 이으면 요렇게 이어서 이제 갈수를 하겠다 이런 건데, 지금 뭐 붙이는 거 같은 거 없습니까? 요거 두면 미는 거 뭔가 요거 두면 이제 뒷맛이 깨름직한데, 과연 저렇게까지 버텨도 됩니까? 천셴 선수 아무리 바둑이 나빠도 그렇지, 저 붙이, 붙일 때 이제 후퇴를 만약 해야 된다고 하면 이게 엄청 당하게 되는데, 후퇴하면 요거 두면 이렇게 찌르고요. 여기 두면 이게 뭐 몇 집 안 나게 됩니다. 어? 아, 그냥 그걸로 이 정도로 내가 유리하다 이런 뭔가 뉘앙스인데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아닌 게 아니어도 여기 흙이 이렇게 끊으면은 요 한 점이 도톰하게 들어갑니다. 여기가 이제 한 집도 계산을 안 했잖아요. 근데 아홉 집이 생겨나요. 아, 그러니까 저처럼 꼭 묘기 대행진을 안 해도 음, 구, 십, 십이, 십삼, 이십, 삼십, 삼, 이, 사, 사, 오십, 오십오, 오십육, 팔, 오십구, 육십오, 육십육인데 십. 음, 예, 이렇게 박치기를 했고요. 팔, 십, 십칠, 팔, 구, 이십, 이십육, 삼십, 삼십사, 삼, 오.
육십, 육십육, 육십팔, 칠십. 예, 거의 흑집이 팔십 집 가까이 납니다. 음, 과연 이때부터 어떻게 두느냐 이것이 그건데, 일단 마무리를 잘 하면은 칠, 팔, 구, 십, 십오, 십육, 십칠, 팔, 이십, 육십, 육십팔, 백칠십, 칠십 집 정도 흑은? 음, 일단 단수를 쳤고요. 흑이 이었고, 여기서 어떻게 둡니까? 그걸 늘면은 이렇게 두고 이런 걸 하나요? 아니면은 요렇게 크게 젖힙니까? 단수 치고 이렇게 두나요? 아, 그쪽을 그렇게 둡니까? 음, 일단 최대한 백은 지금 중앙 흑집을 지워야 돼요. 요, 이 두터움이라는 게 마지막에 가면 갈수록 힘을 발휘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박정환 구단이 가만히 꼬부려 두었고, 나중에 지금 박정환 구단이 생각하는 거는 요거 젖혀가지고 이것까지 굴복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이 천셴 선수가 악착같이 버티는데, 지금은 이제 박정환 구단이 확실히 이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음, 더 이상 이제 걔가 하는 건 의미가 없다 이렇게 하고, 예, 오늘 어제는 이제 천셴 선수가 승리를 했는데 역시 박정환 구단한테 안 되죠, 여러분들. 그래서 요 바둑은 이제 박정환 구단이 무난하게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부채는 신진서 구단 부채입니다, 여러분들. 예, 방에 계신 분들 뭐 여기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뭐 세 개 놓고 딴에도 시-, 박정환 구단이 중앙에서 뭐 이런 거 이렇게 들여다 봐가지고 좀 수내는 것도 있었는데 뭐 이런 거 안 해도 이겼다 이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천셴 선수와 박정환 구단의 바둑은 예, 박정환 구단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예, 그 뭐, 누구죠? 음, 그 커제 구단과 이지현 선수의 바둑 올려놓은 거 다들 보셨습니까? 커제 대 이지현. 예, 이지현 선수가 오늘 큰일을 또 하나 했죠. 커제 그냥 예, 넉다운 시켜버렸습니다. 요, 그거 못 보신 분들 한번 보시고요. 바둑 내용이 진짜 재밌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리뷰를 했는데 그 수상전, 예, 수상전이 예술입니다. 어쨌든 저는 그러면은 예, 이 방송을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